폐업하려고 하는 가게를 무권리로 인수를 받았고요. 그대로 만약에 유지를 했다고 하면 아마도 지금 적자였을 겁니다. 제가 이 공유오피스를 인수한 지 이제 한 달 반 정도가 지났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만실이 되려고 하는 상황이고요. 비상주도 어느 정도 매출이 발생하고 있어서 첫 달부터 수익이 나는 그런 지금 상황이었습니다. 그럼 이 폐업 직전의 공유오피스를 어떻게 해서 살릴 수 있었는지, 그리고 순이익이나 매출은 얼마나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공유오피스를 돈을 하나도 안 들이고 그냥 공짜로 얻었습니다. 무권리로 인수받은 거고요. 이 무권리로 이제 제가 받을 수 있었던 그 이유가 이 그 전에 운영했던 전 주인분께서 운영 상황이 어떻게 보면 거의 적자 상태였기 때문에 전 주인분께서는 던진 물건입니다. 그걸 제가 이제 받은 거고, 그걸 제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건데, 여기가 월세가 오백삼십이 나가요. 부가세 이제 별도고 관리비가 한 돈 백만 원 정도 나간다고 하면 한 육백만 원 중반대가 가만히 있어도 나가는 뭐 그런 상황인 공유오피스입니다. 처음 인수받았을 때는 상주 사무실은 반 이상이 이제 공실인 상황이었고, 인수한 지 며칠 만에 쭈루루루 한 네 개 호실이 나갔어요. 주인이 바뀌어서 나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타이밍이 그래서 쭉 이제 네 팀이 나갔고, 그러니까 인수하자마자 서른네 개 호실 중에서 스무 개가 넘게 공실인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이대로 가면 백 퍼센트 적자인 상황이에요. 저는 직원도 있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고정비용 육백오십만 원보다 추가적으로 비용이 더 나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몇백은 무조건 손해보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인수하자마자 몇 가지 변화를 당연히 줘야 되는 상황이었고, 당연히 주었고, 그렇게 실행을 하니까 첫 달 매출이 한 천사백 정도가 찍혔습니다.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순이익을 보면 한 오백 정도 순이익이 나왔고요. 두 번째 달 아마 더 커질 거라고 예상이 되어지고, 만약 변화를 주지 않았다고 하면 예상 매출이 처음에는 오백이었어요. 그 전에 인수했을 당시 그대로 갔다고 하면. 근데 변화를 주니까 오백에서 천사백으로 매출이 변화가 된 겁니다. 제가 여기 들어와서 이제 변화를 준 거는 첫 번째가 청소. 그러니까 너무나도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이야기인데 이게 안 돼 있었어요. 임대하는 공간은 저는 깨끗해야 된다고 당연히 생각을 해요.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할 건데, 제가 인수받았을 때는 내가 입주하기 싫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청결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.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제가 한 거는 청소였고, 교체할 건 교체하고 정리할 건 정리하고 모든 공간을 청결하게 이제 만들어 놨고, 직원도 구해서 항상 청결 상태를 유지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놔서 어떤 문제가 또 있다고 하면 빠르게 대응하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제가 첫 번째로 한 건데, 가장 기본이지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부터 그냥 바로 진행을 한 거예요. 두 번째는 냉난방 시스템 변화를 주었어요. 여기 인수한 곳이 중앙 냉난방식인데 메인에서 딱 틀어주면 각 방으로 이제 공급이 되는 뭐 이런 방식입니다. 제가 인수하기 전에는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만 냉난방 공급이 됐고, 그 이후에는 관리자한테 전화를 해서 비용을 더 추가적으로 납부하거나 해야지만 냉난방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되어져 있었어요. 근데 이걸 제가 바꿨습니다. 단 한 사람이라도 사용자가 새벽이라도 있으면 냉난방이 가능하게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. 전기요금이 더 들어갈 수는 있는데 사용자분들이 불편함이 없게끔 그렇게 개선을 했고, 이거는 요즘 공유오피스는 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내가 다른 공유오피스보다 더 좋게 한 게 아니고 비슷하게 맞추어서 이렇게 시스템을 개선을 해 놓은 겁니다. 이렇게 했고, 세 번째는 이제 인포메이션을 없앴어요. 자, 이 공간이 저는 답답했어요. 그래서 워낙 이제 면적이 팔십 평 정도 되는데 이렇게 인포메이션이 이렇게 딱 마주하고 있고, 여기서는 이제 관리자가 항상 예전에는 이제 뭐 응대도 하고 관리도 하고 했었는데, 이제 관리자는 관리실을 만들어서 내부로, 어, 룸으로 들어가게끔 만들어 놨고, 이 인포메이션 공간은 여기다 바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소파를 두어서 개방감 있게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사용자분들이 가끔씩 이제 가서 보면 사용하는 것들이 보여집니다. 그래서 개방감도 확실히 있어졌고 누구나 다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고요. 네 번째는 이제 팔백짜리 책상이 많았어요. 여기 팔백하고 천짜리가 많았는데 이제 팔백짜리는 다 버렸습니다. 그리고 이 팔백짜리를 천이백으로 변경을 했어요. 사실 천이백으로 변경을 한다고 해서 주변 공유 오피스보다 더 좋지는 않습니다, 사실은. 어, 왜냐면 천이백은 어딜 가나 요즘 다 쓰기 때문에 더 좋진 않아요. 근데 여기는 팔백짜리를 지금까지 쓴 거예요. 어떻게 보면 경쟁력이 다른 공유 오피스보다 없게 그렇게 운영을 했던 거죠. 그래서 팔백짜리 다 버리고 천이백짜리로 변경을 해서 다른 공유 오피스와 비교했을 때 비슷하게라도 가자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변경을 한 거고요. 다섯 번째는 이제 인터넷이 여기가 백 메가였어요. 이거를 이제 기가로 변경했습니다. 이거는 기가로 변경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고, 요즘은 다 기가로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백 메가짜리를 기가로 변경을 했고, 와이파이가 안 잡히는 그 존이 많았어요. 그래서 와이파이 공사를 다시 해가지고 어느 곳에 가나 와이파이가 잘 터지게끔, 랜선 연결 안 해도 그냥 노트북으로 해서 작업이 다 가능하게끔 그런 이제 와이파이 작업을 다 해놨고, 어떻게 보면 이것도 가장 기본인 작업인데 이게 안 되어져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작업까지 다 했고요. 전반적으로 큰 틀에서 보면 이렇게 이제 작업을 했어요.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한 게 인수한 공간 변화를 줬잖아요. 그 여기를 사진을 찍었습니다. 그리고 이 사진을 기반으로 해서 마케팅을 했어요. 많이 온라인에 노출을 시켰습니다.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네이버 키워드, 그 다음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, 그 다음에 네이버 블로그 광고, 이 세 가지만 딱 했습니다. 다른 거 전혀 안 했어요. 그러니까 누구나 다 하는 거 이 세 가지만 제가 광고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인수한 지 한 달 반 정도가 지난 지금 상주 사무실은 이번 달 안에는 만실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어지고요. 비상주 사무실도 꾸준하게 매출이 이제 올라가고 있어서 일 차 한 두세 달 후에 목표 순이익이 월 천만 원인데 아마도 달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 저는 순이익이 더 커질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되어지는 지점 중에 하나입니다.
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좀 운이 좋았다라고 생각하는데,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건 누가 해도 누가 해도 잘 되는 공유 오피스입니다. 여기는 진짜 열심히만 하면 누가 해도 만실 채울 수 있는 그런 공유 오피스예요. 왜냐면 위치가 너무 좋고 이 그 기본적으로 하드웨어 자체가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누가 해도 흑자가 나는 그런 공유 오피스였는데, 제가 조금 운이 좋아서 온라인에 나온 매물을 그냥 보자마자 올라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바로 봤고요. 바로 현장에 바로 송파로 달려갔습니다. 가서 보고 오, 괜찮다는 판단을 했어요. 적자에서 흑자로 충분히 전환 가능하겠다는 판단을 해서 제가 그냥 고민 없이 바로 하겠다고 이 대표님한테 전달을 드렸어요. 어떻게 보면 조금 운이 좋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, 아마도 이거 제가 못 봤잖아요. 다른 분이 인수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지 않았을까라고 개인적인 생각을 그렇게 합니다. 아무튼 운이 진짜 좋았다는 거. 근데 이 운이라는 것도 내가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제가 잡지 않았나라는 또 생각도 많이 했어요. 만약에 제가 보증금도 없었다고 하면, 보증금 일억이나 되거든요. 만약에 그 보증금이 없었다고 하면 당연히 못했을 거고요. 아니면 제가 경험이 없어서 확신이 없었다고 하면 우물쭈물 하다가 다른 사람이 잡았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결국 이 운이라는 것은 갑자기 막 떨어지는 건 아니고 나한테 왔을 때 내가 그걸 잡고 활용할 수 있는 어떤 확신, 경험, 그리고 어떤 결단력 이런 것들이 합쳐져야지 나한테 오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, 이제 여러 가지 영상들을 보면 운이라는 거는 막 계속 지나간다고 해요. 내가 몰라서 못 잡는 거지. 그러니까 준비가 항상 되어져 있어야 되고, 왔을 때 그걸 잡는 사람이 저는 승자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좀 운이 좋았던 그런 공유오피스다라고 어, 생각을 합니다. 이상으로 마이비지니스파트너 송파점 제가 무권리로 인수해서 한 달 반이 지난 지금 상황을 이제 말씀드렸고, 무권리로 제가 인수해서 운영을 하고 있지만 나름 성공적으로 지금 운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. 두세 달 후에도 과연 운영 상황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운영 상황을 어, 상황 봐가지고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 다음 주나 그 다음 주 정도에는 동작점 오픈하는 곳 있잖아요. 오픈하자마자 단 한 사람도 찾지 않아서 공실이었던, 전체가 다 공실이었고 문의조차 별로 없었던 뭐 그런 이제 동작점 공유 오피스가 있는데, 거기 좀 재밌는 일들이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그 다음 주나 그 다음 주에는 거기 동작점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